앞으로는 모든 산업이 그렇다는 거죠. 철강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. 반도체도 우리가 어느 정도 생산할 수 있어야 되고요. AI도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. 한국에 대해서 일본 경제를 가르치고 공부하고 있는 이창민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산업의 서로 국제 간의 패러다임이 좀 바뀐 거죠. 특히 첨단 산업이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어떻게든 우리가 자국 내 생산을 최우선으로 삼아야 된다.
그렇죠. 지금 경제 안보 시대잖아요. 국내의 첨단 산업을 유지하고 국내에서 어떤 중요 물자들을 생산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우리 국가 내에서 2나노 반도체, AI 그런 중요 물자들이 생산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. 국내 생태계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시대예요. 미국의 투자를 늘리면 기업들이야 뭐 이익이 늘어나겠지만 경제 안보라는 측면에서 결코 바람직한 투자일 수가 없습니다. 만약에 수출 규제가 돼서 2나노 반도체를 구할 수가 없다. 지금 일본이 그런 상황을 걱정하는 거죠. 일본에서 반도체 생산을 전혀 안 하면 예컨대 미국이나 대만이 일본의 반도체를 수출하지 않으면 그렇더라 하더라도 일본 국내에서 2나노 반도체가 조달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홋카이도에 라피더스 반도체 공장을 짓고 있는 거거든요. 라피더스 반도체 공장은 시장성이나 수익성을 보고 하는 게 아니에요. 라피더스 반도체에서 2나노를 만들어도 어차피 TSMC나 삼성전자하고는 경쟁이 안 됩니다. 그러나 그걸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가 지금 중요하다는 거죠. 일본은 이걸 재빠르게 캐치를 했습니다. 3개월 동안 미국과 협상하면서 정확하게 바뀐 세계의 룰에 대해서 지금 이해를 하고 있는 겁니다.
일본 정부가 이 미국과 관세 협상 합의에 이르고 나서도 이 공동 합의문을 작성하지 않은 것에 관련해서 좀 논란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
急的速やかに申し上げます。適時に適時にと申し上げておりますと、いつ修正されるかも分かりません。先行き透明感を払拭できない状況だというふうに思います。